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여러분이 공유해 주신 데브옵스 신입 엔지니어 면접 가이드에서 몇 가지 내용을 좀 뽑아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걸 바탕으로 좀 깊이 있는 탐구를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뭐 실제 면접 질문이랑 답변 예시들 보면서 단순히 뭐 면접 준비 이걸 넘어서요.
네네.
데브옵스의 그 핵심 개념이나 현장에서 부딪힐 수 있는 그런 실질적인 고민들 있잖아요. 거기에 대한 통찰을 얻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네, 좋은 목표네요. 실제 질문들을 보면 정말 현장의 고민이 많이 담겨 있더라고요.
맞아요. 이 가이드에 보면 몇 가지 핵심적인 면접 질문하고 또 신입 수준에 맞는 답변들이 있거든요. 이걸 저희가 같이 좀 분석하면서 기술적인 부분도 그렇지만 사실 더 까다로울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조직 문화적인 측면.
아, 그렇죠. 그게 종종 더 어렵죠.
네. 그런 것까지 좀 아우르는 실용적인 지식들을 뽑아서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뭐 데브옵스 세계가 좀 궁금하셨거나 관련 지식을 좀 효과적으로 얻고 싶으셨다면 오늘 이 시간이 특히 유용하실 거예요.
네, 기대됩니다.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주제로 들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요즘 인프라 관리에서 정말 빼놓을 수 없는 GitOps에 관한 겁니다.
아, GitOps. 핫하죠.
네. 질문은 이래요. GitOps란 무엇이며 기존 CI/CD 방식과 어떻게 다른가요? 답변 내용을 보니까 Git을 통해서 인프라랑 애플리케이션 배포를 이렇게 선언적으로 관리하는 방식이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네, 핵심 정의죠. 선언적 관리, Git을 통해서.
그리고 기존 CI/CD와의 핵심 차이로 push 모델과 pull 모델 이 부분을 강조하고 있고요.
그렇죠. 바로 그 pull 방식. 이게 이제 GitOps를 이해하는 핵심 열쇠라고 할 수 있습니다.
Pull 방식이요? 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그러니까 기존 CI/CD는 보통 뭐 Jenkins 같은 build 서버가 있잖아요.
네네.
그런 외부 시스템이 변경 사항을 만들어서 배포 환경 쪽으로 이렇게 밀어넣는 push 구조가 많거든요.
아, 밖에서 안으로 밀어넣는.
네. 근데 GitOps는 반대예요. 그 대상 환경, 예를 들면 Kubernetes 클러스터 같은 건데 에이전트가 있어요. 뭐 Argo CD Operator 같은 거요.
아, 클러스터 안에요.
네. 이 에이전트가 Git 저장소를 계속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 거죠. 감시하고 있다가 어? Git에 선언된 상태랑 지금 클러스터 상태가 다르네 하면 자기가 직접 Git에서 최신 변경 사항을 이렇게 당겨와서 클러스터 상태를 맞추는 거예요.
와, 스스로 당겨온다. 이게 핵심이군요.
네. 그래서 답변에서도 뭐 Argo CD 같은 도구 경험을 언급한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흐름을 이해해야 하니까요. 인프라 구성, 뭐 Kubernetes manifest 같은 거 있잖아요.
네, YAML 파일 같은 거요.
네. 그런 걸 코드로 정의하고 Git에서 버전 관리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Git 저장소를 시스템 상태를 결정하는 유일한 기준, 그 단일 진실 공급원, SSOT라고 하죠. 그걸로 삼는 개념을 이해해야 합니다.
단일 진실 공급원, Single Source of Truth.
멋진 말이네요.
그렇죠. 오퍼레이터는 그 SSOT를 기준으로 클러스터 상태를 자동으로 동기화하는 거고요.
Pull 방식이랑 단일 진술 공급원이라 되게 흥미로운데요? 그러면 이런 방식이 실제 팀의 어떤 workflow나 아니면 보안 측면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답변에서도 뭐 감사 추적이나 보안 강화 이런 장점을 언급하긴 했거든요.
네, 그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첫째는 모든 변경 요청은 이제 무조건 Git을 통해 이루어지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코드 리뷰처럼 동료 검토를 거칠 수 있고 또 모든 변경 이력이 git commit 기록으로 남아요. 누가 언제 무엇을 바꿨는지 명확해지니까 감사 추적이 굉장히 용이해지죠.
아, 투명해지겠네요, 확실히.
네, 투명해지고 둘째는 그 클러스터에 직접 접근할 권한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직접 접근이요.
네. 개발자나 운영자는 그냥 Git 저장소에 변경 사항을 push할 권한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Kubernetes API 같은 좀 민감한 인터페이스 있잖아요.
네네.
거기에 대한 직접 접근을 제한할 수 있어서 보안 경계를 좀 더 명확하게 할 수 있죠.
오, 그건 정말 큰 장점 같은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혹시 문제가 생겼을 때 git revert 명령어 하나로 이전의 안정적인 상태로 시스템 전체를 되돌릴 수 있다는 점. 이게 운영 안정성 측면에서는 정말 강력한 장점입니다.
와, rollback이 그냥 git 명령으로 된다는 거군요.
그렇죠. Git 상태를 과거로 돌리면 에이전트가 그걸 감지하고 클러스터 상태도 알아서 과거 상태로 맞춰주니까요.
장점들이 확실하네요. 답변에서 좀 솔직한 부분도 눈에 띄었어요. 뭐 대규모 환경, 예를 들면 multi cluster 관리라던가 아니면 secret 정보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민감 정보들.
네. 그걸 GitOps 방식으로 안전하게 다루는 경험은 아직 좀 부족하다 이렇게 인정하면서도 Flux나 Argo CD 같은 도구의 고급 기능들을 익히면서 역량을 키우고 있다. 이런 점을 어필하는 모습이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뭐랄까 완벽하지 않더라도 현재 아는 것과 배우려는 자세를 명확히 보여주는 거, 이거 좋은 접근 같아요.
맞아요. 그게 중요하죠. 신입 수준에서는 모든 걸 다 알 수는 없으니까요. 그리고 사실 GitOps의 핵심 통찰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요. 인프라 관리를 코드 리뷰와 버전 관리라는 개발자에게 이미 아주 익숙하고 검증된 workflow 안으로 가져온 것. 이게 핵심이에요.
아, 개발자 workflow 안으로 인프라 관리를 가져왔다.
네. 바로 이 점이 협업을 증진시키고 시스템 안정성을 극대화하는 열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이번에는 기술 자체보다는 좀 조직적인 어려움에 대한 질문인데요. 이게 데브옵스 도입할 때 진짜 자주 듣는 이야기죠.
아, 네. 뭘까요?
개발팀에서 우리는 너무 바빠서 데브옵스 활동에 참여할 시간이 없다고 말합니다. 구체적인 action plan을 제시해 보세요.
아, 시간 부족. 정말 고전적인 문제입니다.
거의 모든 조직에서 나오는 얘기죠.
네. 답변에서는 이걸 단기적인 개발 압박이랑 장기적인 프로세스 개선 사이에 현실적인 trade-off 뭐 이렇게 보고 접근하더라고요.
네, 그 관점이 중요해요. 그러면서 구체적인 3단계 액션 플랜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1단계는 한 1, 2주 안에 개발팀이 매일 겪는 작은 불편함 있잖아요. 뭐 로컬 환경 설정 간소화 같은 거요.
네, 사소하지만 귀찮은 것들. 네, 그런 걸 해결해서 즉각적인 가치를 보여주는 거죠. 10분 투자로 하루 30분 절약. 이런 작은 성공 사례부터 시작하자.
오, quick win 전략이군요.
그렇죠. 그리고 2단계는 한 달 정도 기간을 두고 가장 좀 협조적인 개발팀원 한 명이랑 같이 CI 파이프라인 같은 걸 구축하고 그 성공 사례를 전파하는 거예요. 바쁘니까 더 자동화가 필요하다는 인식을 심어주는 거죠.
아, 챔피언을 활용하는 거네요.
네. 마지막 3단계는 한 2, 3개월에 걸쳐서 배포 실패나 버그 때문에 막 야근하고 그러잖아요.
네.
그런 데이터를 활용해서 데브옵스 활동이 곧 야근 줄기다라는 명확한 연결고리를 제시하고 문화적인 변화를 유도하는 겁니다.
와, 체계적인 접근인데요. 1단계 공감대 형성, 2단계 성공 사례 전파, 3단계 데이터 기반 설득 및 문화 변화.
네. 근데 이 3단계 전략의 핵심이 뭐라고 보시나요?
제가 보기엔 철저히 개발팀의 입장에서 시작한다는 점인 것 같아요. 그들의 당면한 고통, 페인 포인트라고 하죠. 그걸 먼저 해결해주면서 신뢰를 쌓는 거예요.
아, 해결사 역할부터 하는 거군요.
그렇죠. 그러면서 점진적으로 참여를 유도하고 마지막에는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로 설득하는 거죠. 답변에 나온 그 대학팀 프로젝트 사례도 좋았어요. 테스트 템플릿을 먼저 만들어서 제공했더니 효과를 보고 팀원 참여가 늘었다는 이야기. 이런 작은 성공의 중요성을 잘 보여주죠.
네, 그 사례 인상 깊었어요. 근데 단순히 이렇게 단계를 따르는 것 이상으로 이런 변화 관리 과정에서 좀 기술 중심적인 엔지니어가 가장 놓치기 쉬운 함정 같은 게 있을까요? 성공적인 변화를 위해 꼭 기억해야 할 점이 있다면요.
아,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가장 큰 함정은 역시 기술 도입 자체를 목표로 삼는 거예요.
아, 도구 도입이 목표가 되는 거.
네. 데브옵스 도구나 프로세스 도입은 그냥 수단일 뿐이거든요. 진짜 목표는 개발팀의 어려움을 해결하고 궁극적으로는 비즈니스 가치를 높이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걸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제 생각엔 경청이에요. 개발팀의 진짜 어려움이 뭔지 그들의 언어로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거, 이게 먼저 필요하고요.
듣는 것.
네. 그리고 1단계에서 언급된 것처럼 작더라도 즉각적인 가치를 주는 빠른 성공, quick win. 이걸 만들고 적극적으로 알려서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해야 해요.
네네. 작은 성공을 축하하는 분위기?
맞아요. 또 데브옵스 활동의 목표가 그냥 추상적인 효율성 향상, 이게 아니라 개발팀이 공감할 수 있는 거.
예를 들면 반복 업무 감소, 배포 불안감 해소, 야근 시간 단축 같은 구체적인 목표랑 연결돼 있다는 걸 명확히 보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아, 구체적인 목표 제시.
네. 결국 이게 기술 문제가 아니라 사람과 문화를 이해하고 함께 변화를 만들어가는 과정. 즉, 조직 변화 관리의 관점이 핵심인 거죠.
와, 기술 너머의 사람과 문화를 봐야 한다는 말씀 정말 깊이 새겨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분위기를 바꿔서 다시 기술적인 주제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네.
Serverless 아키텍처에 대한 질문입니다. Serverless 아키텍처란 무엇인가요?
아, serverless. 이것도 많이들 궁금해하시죠?
네. 답변에서는 개발자가 서버 관리 부담 없이 코드 실행에만 집중할 수 있게 해주는 클라우드 모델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네요.
네, 핵심적인 특징이죠. 서버 관리가 없어진다는 아니지만 확 줄어든다는 거.
그리고 핵심 특징으로 세 가지. 이벤트 기반 실행, 자동 스케일링, 사용량 기반 과금. 이것도 잘 정리되어 있고요.
네. Serverless의 가장 큰 매력은 역시 인프라 관리 부담을 클라우드 제공자한테 상당 부분 넘길 수 있다는 점이죠.
네. 답변의 예시로 든 AWS Lambda 이용한 이미지 resizing 함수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네, 그 예시 좋더라고요.
사용자가 이미지를 S3 버킷에 업로드하면 그 업로드 이벤트가 람다 함수를 자동으로 실행시키는 거예요.
아, 이벤트 기반.
네. 그럼 그 함수는 이미지를 받아서 썸네일을 만들고 다른 S3 버킷에 저장하는 거죠. 개발자는 그 이미지 처리 로직에만 집중하면 되는 거예요. 서버 용량이라든지 OS 패치 이런 건 거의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죠.
와, 정말 편리하겠네요.
그럼 인프라 관리가 줄어든다는 건 알겠는데 이게 데브옵스 파이프라인이나 아니면 개발 및 배포 속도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첫째, 말씀드린 대로 OS 패치나 보안 업데이트, 용량 규약 같은 전통적인 운영 작업이 크게 줄어들어요. 데브옵스 팀의 부담이 줄어드는 거죠.
네.
둘째, 많은 경우에 코드만 업로드하면 빌드, 배포, 실행 환경 구성까지 플랫폼이 알아서 처리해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아이디어를 빠르게 prototyping하고 배포하는 속도가 매우 빨라질 수 있죠. 서버를 provisioning하고 구성하는 단계가 대폭 축소되니까요.
오, 속도가 빨라진다.
네. 셋째, 트래픽이 없을 때는 비용이 거의 발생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특히 간헐적으로 실행되는 작업이나 아니면 예측 불가능한 트래픽 패턴을 가진 애플리케이션에서는 비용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확실히 매력적인 장점들이네요. 그런데 답변에서는 한계점도 솔직하게 지적하고 있어요.
네, 단점도 분명히 있죠.
콜드 스타트 문제, 그리고 특정 클라우드에 종속될 수 있는 vendor lock-in 문제, 그리고 상태를 유지하거나 실행 시간이 긴, 좀 복잡한 애플리케이션에는 부적합할 수 있다.
그렇죠.
이런 점들이요.
그렇습니다. 그런 단점들을 인지하는 게 중요해요.
Cold start는 뭐 필요하면 provisioning된 동시성 같은 기능을 활용해서 좀 완화할 수도 있고요.
아, 완화 방법이 있군요.
네. 그리고 vendor lock-in은 serverless framework나 Terraform, AWS CDK 같은 IaC, 즉 Infrastructure as Code 도구를 사용해서 특정 클라우드 서비스 API에 대한 직접적인 의존성을 좀 줄이고 추상화 계층을 두어서 어느 정도는 완화할 수 있습니다. 답변자가 이런 도구들을 학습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이죠.
네, 학습 의지를 보여주는군요.
네. Serverless 도입할 때는 이런 장단점하고 완화 전략을 처음부터 같이 고려해야 합니다. 핵심을 정리하자면 serverless는 특정 종류의 workload 있잖아요. 뭐 이벤트 기반이라든지 상태 비저장이라든지 간헐적 실행 같은 거요. 이런 거에는 정말 놀라운 개발 생산성이랑 운영 효율성을 제공하지만 결코 만능 해결책은 아니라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언제 그리고 어떻게 serverless를 활용하는 게 최적인지 판단하고 vendor lock-in 같은 잠재적 단점을 완화할 전략을 처음부터 함께 고려하는 지혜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 이건 와, 생각만 해도 좀 아찔한 상황에 대한 대처법인데요.
오, 뭔가요? 실수담인가요?
네, Git 사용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치명적인 실수에 관한 거예요. 질문은 git reset hard head at 오늘 아침 명령어를 실행한 후 실수로 저장하지 않은 로컬 코드 변경 사항을 되살리는 방법을 설명하세요. 입니다.
Git reset hard.
네, commit하지 않은 로컬 변경 사항을 reset hard로 날려버렸다니. 와, 진짜 상상만 해도 등골이 오싹합니다.
네, 저도 비슷한 실수 해본 적 있습니다. 정말 끔찍하죠?
아, 진짜요? 답변자도 이 상황이 매우 까다롭다고 인정하면서 시작하더라고요. Git 내부 구조에 대한 이해가 아직 부족하다는 점도 솔직하게 밝히고요.
네, 그 솔직함이 중요하죠. 왜냐하면 git reset hard는 정말 조심해서 써야 하는 명령어거든요. Git이 추적하는 파일, tracked files에 대해서 commit되지 않은 모든 변경사항, 뭐 staging 되었든 아니든 상관없이요. 그걸 복구 불가능하게 날려버리기 때문에.
복구 불가능하게.
네. 그래서 답변에서 제시된 복구 시도 방법들은 정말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보려는 그 절박함 자체예요.
어떤 방법들이 나왔나요?
첫 번째 시도는 IDE나 텍스트 에디터의 자체 local history 기능을 활용하는 거예요.
아, IDE 기능이요?
네, VS Code의 타임라인 기능이나 IntelliJ의 local history처럼 많은 최신 도구들이 파일 변경 이력을 자체적으로 저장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Git이 놓친 변경 사항을 되살릴 마지막 희망이 될 수 있죠.
오, 저도 가끔 도움받았던 기능이네요.
그렇죠. 두 번째는 운영체제 수준의 파일 복구 도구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뭐 일단 휴지통 확인해보고 아니면 리눅스라면 extern delete 같은 도구로 디스크에서 삭제된 파일 흔적을 찾아보는 거죠. 근데 이건 성공률이 좀 낮아요.
네, 쉽지 않겠네요.
세 번째는 이제 Git 내부 객체 데이터베이스를 탐색하는 건데요. Git fsck unreachable 같은 명령으로 어떤 branch나 태그에도 연결되지 않아서 삭제될 수 있는 임시 데이터 조각들 있잖아요.
그걸 매달린 객체, dangling object라고 하는데 그걸 찾아보는 시도예요. 이것도 성공 가능성이 낮고 좀 전문 지식이 필요합니다.
와, 정말 최후의 수단들이네요. 저도 예전에 비슷한 실수로 밤새 진땀 뺐던 기억이 막 떠오릅니다. 결국 중요한 건 예방이겠죠?
맞습니다. 예방이 최선이죠.
답변에서도 이 경험에서 얻은 교훈을 강조하더라고요.
네, 답변자가 제시한 예방책들은 모든 개발자가 습관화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첫째, 중요한 변경 작업 전에는 git stash로 현재 작업 내용을 임시 저장하기.
아, stash. 자주 써야겠네요.
네. 둘째, 의미 있는 단위로 자주 commit하기. 너무 몰아서 하지 말고요. 셋째, 사용하는 IDE에 자동 저장이나 local history 기능을 활성화하고 좀 익숙해지는 거. 이 세 가지만 잘 지켜도 진짜 끔찍한 상황은 대부분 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중요한 습관들이네요.
그리고 저는 답변자가 이 실수를 계기로 Git 내부 동작 원리, 특히 뭐 객체 모델이라든지 reflog, FSK 같은 복구 관련 명령어를 더 깊이 학습하겠다고 계획한 점이 매우 인상적이었어요.
아, 실수를 학습 기회로 삼는군요.
그렇죠. 단순히 명령어를 외우는 걸 넘어서 그 밑단의 원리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자세. 이게 엔지니어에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ProGit 같은 좋은 자료들이 많으니까 그걸 통해 Git 내부 구조를 한번 탐구해 보시면 이런 위기 상황에 더 잘 대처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Git을 훨씬 더 강력하게 활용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네, 저도 한번 다시 봐야겠네요. 자, 어느덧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번에는 성과 측정과 관련된 또 다른 종류의 조직 문화 문제인데요. 자동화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복잡한 상황입니다.
어, 조직 문화 문제 또 나왔군요.
네. 질문은 이렇습니다. 팀의 성과를 MTTR 평균 복구 시간, Change Failure Rate 변경 실패율 같은 지표로 측정하라는 지시가 내려왔는데 팀원들이 오히려 이 지표들을 좋게 보이기 위해 조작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문제의 해결책을 제시해 보세요. 단, 더 나은 자동화 도구를 도입한다는 답변은 마이너스 10점입니다.
와, 지표 조작. 이것도 정말 현실적인 문제네요. 자동화가 답이 아니라는 단서까지 붙여서.
네. 답변은 이게 기술 문제가 아니라 조직 문화와 인센티브 설계의 문제라고 정확히 지적하더라고요. 자동화가 답이 아니라는 전제가 아주 흥미로웠어요. 뭐랄까, 기술 만능주의에 대한 경고처럼 들리기도 하고요.
네, 답변의 분석이 정확합니다. 지표 조작의 근본 원인은 팀원들이 그 숫자 개선 자체를 최종 목표로 오해했기 때문이에요.
아, 숫자가 목표가 되어버린.
네, MTTR 단축의 진짜 목표는 사실 고객 영향 최소화잖아요. 그리고 CFR 감소의 진짜 목표는 안전한 변경 문화 구축이고요. 근데 이렇게 지표 뒤에 숨겨진 본질적인 왜가 공유되지 않으면 숫자는 의미를 잃고 쉽게 왜곡될 수 있는 거죠.
그렇군요. 본질적인 목표 공유가 중요하다.
네.
해결책으로 지표의 의미를 재정의하고 소통하고 정성 정량 지표 조합하고 학습 문화를 조성하자 뭐 이런 걸 제시했는데요. 다 좋은 말이긴 한데 당장 내일부터 팀에서 좀 시도해 볼 만한 구체적인 첫걸음 같은 건 뭐가 있을까요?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좀 막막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MTTR 숫자가 정말 우리 서비스의 안정성이나 고객 경험을 잘 반영하고 있나요? 라든지 이 숫자를 좀 건강하게 개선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결해야 할 가장 큰 장애물은 뭔가요? 와 같은 질문을 던지는 거죠.
아, 지표 자체에 대해
질문을 던지는 거군요.
그렇죠. 중요한 건 숫자를 비난하거나 조작을 추궁하는 게 아니에요. 지표의 의미와 개선을 위한 과정에 초점을 맞추는 대화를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답변에 나온 그 대학팀 프로젝트 사례처럼 의미 없는 테스트 코드로 coverage 숫자만 높이는 게 아니라 실제 버그 발견율이나 중요 시나리오 테스트 같은 진짜 중요한 것에 집중하도록 대화를 유도하는 거죠.
네, 의미 없는 숫자 놀음이 되지 않도록.
맞아요. 그리고 구글의 SRE 문화나 넷플릭스의 chaos engineering 사례 연구 계획처럼 실패를 통해 배우는 문화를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지표는 팀을 평가하고 처벌하는 도구가 아니라 함께 개선점을 찾고 성장하기 위한 나침반으로 활용되어야 해요. 측정 자체보다 중요한 것은 무엇을 왜 측정하는가에 대한 팀 전체의 깊은 공감대 형성입니다.
나침반으로서의 지표.
네, 지표는 조직이 나아갈 방향을 비추는 등대여야 하지 구성원을 옥죄는 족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 통찰은 비단 데브옵스 팀뿐만 아니라 성과를 관리하는 모든 조직에 적용될 수 있는 이야기라고 생각해요. 네, 정말 중요한 말씀이네요. 자, 오늘 저희는 데브옵스 신입 면접 가이드 속 질문과 답변을 통해서 GitOps, 서버리스, Git 복구 같은 이런 기술적인 주제부터 시작해서요.
네.
개발팀의 변화 저항이나 지표 왜곡 같은 조직 문화적인 과제까지 아주 폭넓게 탐구해 보았습니다. 면접 답변 요령을 넘어서 실제 현장에서 마주할 수 있는 좀 복잡한 문제들, 그리고 실용적인 접근법, 또 끊임없는 학습의 중요성까지 함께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쭉 관통하는 핵심은요. 제 생각엔 성공적인 데브옵스 구현에는 기술적인 역량만큼이나 어쩌면 그 이상으로 소통 능력, 문화에 대한 이해, 그리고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려는 노력이 중요하다는 것 같아요.
기술만큼 아니 그 이상으로 소통과 문화가 중요하다.
네. 특히 그 개발팀 저항이나 지표 조작 문제에서 봤듯이 때로는 기술적인 해결책이 가장 쉬운 부분일 수도 있어요. 복잡한 사람과 조직의 역학을 다루는 게 훨씬 더 어렵고 중요할 수 있다는 거죠.
네, 공감합니다.
어쩌면 가장 강력한 데브옵스 도구는 뭐 최신 자동화 소프트웨어가 아니라요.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미리 예방하고 부서 간의 장벽을 허물면서 협업을 촉진하는 그런 건강한 조직 문화와 투명한 소통 채널을 처음부터 세심하게 구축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와, 도구가 아니라 문화와 소통 채널이 가장 강력한 도구다.
네, 기술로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 문화로 문제를 예방하는 접근법. 이걸 고민해보는 건 어떨까요?
문화로 문제를 예방한다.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오늘 얻으신 통찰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업무 환경이나 학습 과정에서 단순히 기술적인 해결책을 넘어서 이러한 문화적, 조직적 측면을 어떻게 개선하고 적용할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선제적인 문화 형성이라는 원칙을 꼭 기술 분야가 아니더라도 여러분의 팀이나 조직 혹은 뭐 개인적인 삶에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지 생각해 보는 것도 흥미로운 탐구가 될 것입니다.
네. 기술 너머의 가치를 고민하게 만드는 정말 깊이 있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깊이 있는 탐구에 참여해주신 청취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